이번 강은 언제 거냐 그러면요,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날 산업안전기사 필기 다섯 번째 과목입니다. 이 다섯 번째 할 때마다 저는 꼭 확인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우리 이게 뭐예요? 우리는 무제운동에서 모지운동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막내 손가락인데 작은 새끼손가락이라고 얘기하죠. 이것은 필요 없지만은 반드시 무슨 확이다? 확인하는 손가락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번째는 우리 확인하는 과목입니다. 실제 지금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날 시험 내용이지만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날짜는 사월 일일입니다. 우리는 이런 날을 만우절이라고 그러죠. 그죠? 근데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합니다. 어쨌든 팔십일 번 보겠습니다. 화재 감지기에서 열 감지 방식 중 차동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차동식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정온식을 찾으면 되겠죠. 공기관식이라든지 열전대식, 열반도체식은 모두가 다 뭐요? 차동식 감지기에 속해요. 바이메탈식은 차동식이 아니고 정온식 감지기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동식은 크게 차동식 서포트형과 차동식 분포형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답은 뭐다? 바이메탈식은 열감지방 차동식이 아니고 정온식이 되겠습니다. 해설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해설을 보니까요. 바로 정온식 열감지식은 다시 정온식 스포트형과 정온식 분포형으로 나누는데 바로 바이메탈식은 어디에 속한다? 정온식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구분한다면 보상식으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요. 이 내용은 우리 교재 오 다시 칠십오 쪽 합격 날개 합격 예측에 나올 것이라고 예측한 것이 바로 나왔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보죠. 팔십이 번이죠. 각 물질이 A에서부터 D까지 상한계와 상한계를 이렇게 U로 표시하고 하한계 L로 표시하죠. 상한계 하한계가 요 표와 같을 때 위험도가 가장 큰 물질인 건데 위험도를 이래나 계산하잖아요. 하한분의 상한 빼기 하한을 이래 하죠. 그래 이렇게 해보니까 A는 얼마 나오냐 하면 삼 점 오이가 나와요. B는 삼 점 육칠 나오고 C는 이가 되고 D는 사가 되니까 위험도가 가장 큰 것은 뭐다? 바로 범위가 넓은 것이 위험도가 가장 크다 그러죠. 답은 몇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것은요, 요렇게 주어질 때도 있지만 뭐 아세틸렌의 위험도를 계산하시오라든지 이렇게 막연하게 할 때도 있다는 것도 그 다음에도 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팔십이 번에 나왔지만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나올 수 있고요. 이 문제는 오 다시 육십 쪽 우리 위험도에도 있고 이천십육 년 오월 팔일 날 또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바로 팔십삼 번을 보겠습니다. 팔십삼 번은요, 이런 내용입니다. 엔에이치 포 엔오 쓰리를 가열하거나 분해로부터 생성되는 무색의 가스예요. 그런데 이걸 안 봤더니 뭐냐, 일명 웃음가스라고도 하는 가스를 뭐냐 그래요. 일명 웃음가스는 바로 아산화질소를 의미하죠. 그 아산화 일 번의 답은 바로 아산화질소이고요. 이것은 가연성 마취제이자 웃음가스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요, 어디에 출제됐는지 좀 더 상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오 다시 십 쪽에 아예 웃음가스라고 엔투오로 만들어 놨고요. 이천사 년도, 이천팔 년도도 출제됐지만 십사, 십육에도 연속으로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팔십사 번입니다. 팔십사 번은 분진폭발의 특징으로 옳은 것이에요. 분진폭발은요, 첫째 일, 가스 폭발보다 연소시간이 짧고 발생에너지가 작은 게 아니고 크죠. 틀렸어요. 둘째, 압력의 파급 속도보다 화염의 파급 속도가 빠르다. 이게 반대죠. 분진은요, 압력의 파급 속도가 월등히 빠릅니다. 셋째, 가스 폭발에 비해서 불안정요소가 적게 발생한다. 이거는 탕탕탕탕 막 소리 내니까 오히려 많이 발생하죠. 사 번, 주위의 분진에서 이 차 또는 삼 차의 폭발로 파급될 수 있다. 요 사 번이 맞는 것이 되겠습니다. 해설을 보면요, 분진 폭발 말 그대로 분진이라든지 미스트 등이 일정 농도 이상으로 공기와 혼합 시 발화원에 의해 분진 폭발을 일으키는데 대표적인 것은 마그네슘, 티타늄 등의 분말 곡물가루입니다. 특히 마그네슘은요, 가장 우리 분진 폭발에서 가장 위험한 거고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금속 중에서 실용금속 중에서도 비중이 가장 작은 것이 바로 마그네슘이 되겠습니다. 특히 분진 폭발의 발생 순서를 보면요, 비산을 합니다. 분진이 퇴적이 됐다면 그 다음에 분산을 하고 점화원이 있을 때 일 차 폭발, 이 차 폭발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차, 삼 차, 사 차 계속 진행하는 분진 폭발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교재 오 다시 삼십 쪽이라든지 이천십오 년, 십칠 년 삼월 오일 팔십팔 분에도 이 문제가 나올 것입니다. 이게 바로 마그네슘에 대해서 한 번 더 나올 것이고요. 이천십육 년 오월 팔일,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날 팔십팔 분에 출제했다는 걸 한 번 더 강조해 두었습니다.
팔십오 번 보겠습니다. 팔십오 번 보니까 자연 발화성을 가진 물질이 자연 발화를 일으키는 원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그랬어요. 자연 발화는요, 특히 분해열이 있을 수 있고 산화열이 있을 수 있고 이 모든 게 중합열이 있어요. 증발은 뭡니까? 바로 우리 물을 끓이면 증발하죠. 이것은 자연 발화를 시키는 것이 오히려 발화가 안 되게 하는 거죠. 일종의 뭡니까? 소화제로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자연 발화는요, 산화열에 의한 거, 분해열에 의한 거, 흡착열에 의한 미생물에 의한 것 등이 자연 발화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팔십육 번입니다. 다음 중 누설 발화형 폭발재해 예방대책으로 거리가 먼 것은 그랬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육 번에는요. 거리가 먼 것이니까 발화원을 관리함으로써 가능하죠. 밸브의 오동작 어떻게 방지합니다. 가연성 가스 연소를 시킨다는 것을 이렇게 더 확대시키는 거죠. 그래서 바로 답이 보이고 있습니다. 누설 물질을 금지 경보를 한다든지, 그래서 이거 폭발 형태에 따른 예방 대책은 착화 파괴형 폭발은 가스로 치환한다든지 발화원을 관리한다든지 혼합가스 조성을 관리하고 열에 민감한 물질 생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누설 착화형, 반응 폭주형, 자연 발화형. 근데 이거는 지금 우리 한 게 자연 발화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자연 발화성을 존중한다든지 온도 계측을 관리한다든지 혼합 위험을 방지한다든지 물질의 단열 특성을 조사한다. 하지만 특히 여기의 내용보다는 이거는 가연성 가스 연소시킨다는 거 어떻게 해요? 폭발을 확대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정독을 한다면 우리 쉽게 이런 문제를 맞힐 수가 있습니다. 팔십칠 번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팔십칠 번은요. 여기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이 문제는 보면 어디에서요? 사과목 전기에서도 나왔던 문제고 수없이 반복되었던 문제입니다. 다음 중 최소 발화 에너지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이건 볼지 않았대. 단 I는 뭐 전류 암페어로 나타내고 R은 저항 옴으로 나타내고 V는 전압 볼트로 나타내고 C는 콘테스로 용량으로 나타내고 T는 시간으로 나타낸다. 근데 사실은 어떻게? 여기는 에너지는 뭐요? 최소 발화 에너지는 이분의 일 씨브이 자승으로 나타내고 요거는 전기에도 수없이 나오는 문제고 또 이것은 어때요? 계산 문제로도 항상 출제되는 거죠. 운이 따르면 네 문제 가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봐요. 우리 교재 오 다시 이십오 쪽에 합격날이 합격이시겠지만 이천십육 년 오월 팔일 산업기사도 출제됐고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날 칠십칠 번 어디에 전기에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팔십팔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분진 폭발을 했어요. 앞에 분진 폭발을 일으키는 위험성이 가장 높은 물질은 뭐라 그랬어요? 제가 바로 요는 마그네슘이라고 그랬잖아요. 마그네슘. 그럼 왜 마그네슘인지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요. 분진 폭발은 대표적인 게 금속이에요. 알루미늄, 마그네슘, 철, 망간, 규소, 주석이 있지만 이 중에서 가장 비중이 작은 것이 마그네슘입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은 분진 폭발 중에서 가장 위험한 물질 되겠어요. 왜? 그 중에서 뭐다? 금속이 되겠습니다. 이것은요, 우리 교재 오 다시 삼십 쪽에도 있지만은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날 팔십사 번 금방 출제되었습니다. 한 문제로 두 가지를 맞을 수 있죠. 그 다음 팔십구 번입니다. 법적 문제가 되겠습니다. 사업주는 화학 설비 중에서 특수화학 설비를 설치할 때 내부의 이상 상태를 조기에 파악하기 위하여 필요한 계측 장치를 설치해야 합니다. 이에 해당하는 특수화학 설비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특수화학 설비의 종류는 일에서부터 육까지는 첫째, 발열 반응이 일어나는 반응장치 어디요? 있죠. 둘째, 증류, 증발 등 분리를 행하는 장치 여기 있습니다. 셋째, 가열로 또는 가열기가 있습니다. 가열로 또는 가열기 있죠. 없는 거는 뭐예요? 액체의 누설을 방지하는 방유장치. 근데 방유장치라는 것은 일종의 있지 않습니까? 기름의 다른 데로 유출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바다에도 어때요? 지금 세월호가 이제 목포 신항에 도착했다 그러잖아요. 그죠? 거기에도 보면 항상 그 종이 같은 거 이렇게 뿌리는 그게 뭐예요? 일종의 방유제죠. 기름이 다른 데로 가지 못하고 기름 자체가 스며들게. 그래서 이 방유장치라는 것은 우리 여기는 특수화학 설비 내부 이상 상태 조기 파악 계측 장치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지만, 아, 방유제라는 것은 기름을 제거하는 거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우리 교재 오 다시 칠십이의 문제 십이 번에도 적중되었지만요, 이천십육 년 오월 팔일 날 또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구십 번입니다. 구십 번은요, 뭐냐 그러면 가스라든지 분진 폭발 위험 장소에서 건축물의 내하 구조를 설명했던, 내하는 뭐예요? 내하라는 말, 우리 내하 벽돌 이런 말은 불이 나도 불이 화재가 성장이나 다른 데로 번지지 않게 하는 걸 내화재죠. 그래서 우리 벽돌을 쌓거나 내하 벽돌 또는 지금 이제 집 지을 때 커튼도 내화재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하 구조로 설명 틀린 것이에요. 이건 법적 기준이에요. 건축물의 기둥이라든지 보는 지상 일 층까지 당연히 내하 구조를 해야 합니다.
둘째, 위험물 취급 용기의 지지대는 지상으로부터 지지대 끝부분까지 역시 내하 구조를 해야 돼요. 셋째, 건축물 주변에 자동 소화 설비를 설치한 경우 건축물 화재 시간이 한 시간 이상 그 안전성을 유지한 경우 내하 구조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아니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역시 한 시간 이상도 해야 됩니다. 반드시 내하 구조는요, 한 시간 이상이 의무사항이에요. 그래서 한 시간 이상 있을 경우에도 반드시 내하 구조를 해야 된다. 이런 배관, 전선관 등을 지지되는 지상으로부터 역시 일 단까지는 내하 구조를 해야 됩니다. 요것도 틀렸어요. 답은 몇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일 번을 가보겠습니다. 구십일 번인데요. 역시 내하재료 내하 시간은 한 시간 이상이다 이런 얘기했고요. 구십일 번입니다. 구십일 번은 고압가스 분류 중 압축가스에 해당되는 것이에요. 우리 대표적인 압축가스가 뭐예요? 질소의 질소. 그러니까 이게 압축가스인데 보겠습니다. 질소는 압축가스고 프로판은 뭐예요? 액화가스, 산화에틸렌, 염소 모두가 다 액화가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 오 다시 이십 쪽에 주요 고압가스의 분류에도 만들어놨고 이천십육 년 삼월 육일 날 산업기사에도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구십이 번 보겠습니다. 구십이 번은 건축 설비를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에 폭발이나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준수사항으로 틀린 것은 했어요. 위험물 건조 설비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미리 내부를 어떻게 청소하거나 환기해야 돼요. 이 문제는 역시 안전 문제이기도 하지만 산업, 안전, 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나온 문제, 쉽게 말하면 법적 기준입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내용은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 날 산업안전 변경된 내용을 가지고 강의하고 있습니다. 둘째, 위험물 건조 설비를 사용하여 가열 건조하는 물은 쉽게 이탈되도록 할 것. 봐요. 어떻게 되겠어? 이탈되지 않도록 해야 되죠. 여기 답이에요. 삼 번은 답이다. 아, 삼 번에 이 번이 답이에요. 이 번. 틀렸어요. 셋째, 고온으로 가열 건조한 인화성 액체는 발화의 위험이 없는 온도로 냉각한 후에 격납시켜야 되고요. 바깥면이 현저히 고온이 되는 건조설비에 가까운 장소는 인화성 액체를 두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건조설비 사용 시 준수사항은요, 법적 내용으로서 그대로 갖다 놨어요. 여기 있죠. 참고 산업안전기사 필기 오 다시 오십오의 합격날개 합격 예측 관련 법규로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계속해서 조금 더 해설을 보면요. 봐요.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일일 날 산업기사도 출제했지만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얼마? 이백팔십삼 조의 건조설비의 사용 시 준수사항으로 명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걸 하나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정재수가 한 것 같으면 별로 유명하지 않지만 우리 법륜스님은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분이요, 세 가지 우리는 좋은 습관을 가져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항상 하면서도 누가 했는지 잘 모르. 좋은 습관을 어떤 게 가졌냐. 첫째. 첫째 어떤 습관을 가져야 되냐 그러면요. 우리는 사람이 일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답니다. 그러면 이 습관이 그 다음 해놓고 또 하나 할 거고, 두 번째, 일만 하지 말고 뭐 하는 습관? 바로 첫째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요. 일도 하지만 운동도 하지만 가끔씩 막걸리를 마시더라도 때로는 유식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뭐요? 공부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이것은 법륜스님이 얘기했는데요. 그 나는 여기서 우리 안전과 관련해서 하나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뭐가 있습니까? 안전심리의 오 요소는 뭐죠? 바로 첫째, 동기, 둘째, 기질, 셋째, 감정, 넷째가 뭐요? 습성이에요. 다섯째가 뭐요? 바로 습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습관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동기와 기질과 감정과 습성, 습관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세 살 버릇이 우리는 여든까지 간다 그랬어요. 우리는 항상 정말 일을 열심히 하는 습관이 있어야 되겠고, 둘째는 뭡니까? 바로 운동을 해야만이 자기 요새는 백 세 시대, 한 세기를 내가 사는데 하루를 살더라도 건강하게 살아야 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공부하는 습관 이렇게 가졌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다 가져야 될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구십삼 번 해보겠습니다. 트리에틸 알루미늄, 알루미늄은 금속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금속 화재가 발생해야 했을 때 다음 중 가장 적합한 소화약제는, 그런데 금속 화재는요, 남은 건조사라든지 요 나오는 팽창 질석이라든지 팽창 진주암이 뭐요? 소화제죠. 그래서 금속 화재는 에이비씨 할 때 D급, D급 화재로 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A는 일반 화재요. B는 유류 화재요. C는 뭐다? 전기 화재. 바로 D는 뭐요? 금속 화재. 우리는 쉽게 이렇게 찾을 수 있고 오 다시 팔십 문제 십이도 있지만 이 내용은 전기위험 방지 기술의 네 번째 과목에도 출제될 수 있는 문제죠. 그럼 구십사 번 보겠습니다.
구십사 번은요. 에카 프로판가스가 삼백십 킬로그램, 내용적이 오십 리터입니다. 용기에 충전할 때 필요한 소요 용기 수는 몇 개인가 그랬어요. 단 에카 프로판의 가스 정수 이 점 삼오다. 근데 실제 용기를 우선 한 개의 용기에 몇 그램이 들어야 계산할 때는 G는 C분의 V예요. C는 뭐냐 그러면 바로 요걸 말합니다. 가스 정수분의 내용적이 얼마? 오십을 하니까 이십일 점 이팔이에요. 쉽게 말하면 한 개의 용기에는 이십일 점 이팔이 들어가야 돼. 그러면 삼백십으로 해서 이십일 점 이팔 나오니까 몇 개의 용기가 필요하냐? 그래 바로 열다섯 개의 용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고요. 우리 교재 오 다시 육십오 문제 이십이 번에도 그대로 적중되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항상 문제 출제할 때는요, 반드시 출제 근거를 제시합니다. 세하교재 몇 페이지 몇 번 내가 출제했습니다. 어떤 출제위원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그대로 출제한다는 의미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구십오 번이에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아예 법을 만들어줬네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위험물질의 종류. 위험물은요, 우리는 뭐 산화성이니 그 다음에 인화성이니 또는 독성이니 독극물이라 하지만 실제 위험물에서는요, 일류부터 육류까지 이렇게 구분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위험물질 종류 해당 물질의 연결이 맞는 것은 이랬습니다. 맞는 것은 여기서 폭발성 물질은요, 마그네슘이라고 하는데 아까 마그네슘 계속 이 마그네슘은 폭발성 물질이 아니고 우리 산업안전보건상 위험, 위험물질에 분류해서 인화성 고체이고요. 소방성, 소방법에도 역시 인화성 고체입니다. 그 다음에 중크롬산, 중크롬산은요, 인화성이 아니고 바로 요거는 산화성 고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산화, 니트로소화합물은 산화성이 아니고 요거는 엄청 확대가 큰 뭐요? 폭발성 물질이 되겠습니다. 인화성 가스는 바로 에탄은 인화성 가스가 되겠어요. 굳이 요거는 위험물로 분류, 소방법상 분류한다면 사류 위험물이 되겠습니다. 구십육 번 가보죠. 구십육 번은요. 이 교재 역시 우리 구십오 번은 뭐 오 다시 팔에 분류가 되어 있고요. 구십육 번입니다. 구십육 번은 다음 가스 중에서 가장 독성이 큰 것은 사실 이거는 볼 필요 없어요. 이게 씨오씨엘투가 뭐예요? 사염화탄소잖아요. 이거는 씨오씨엘투는 바로 얼마냐 하면 영 점 일 피피엠만 있어도 즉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교재 오 다시 십사 쪽에도 나왔지만 오 다시 팔, 이천십육 년 오월 팔일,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기사, 산업기사에 동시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항상 가장 위험한 것은 씨오씨엘투라는 걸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구십팔 번입니다.
가연성 기체는요. 가연성 기체는 분출되거나 화재 시 주로 주 공급 밸브를 닫아서 연료 공급을 차단해본다. 아예 연료 자체를 안 나오게 하는 거 뭐예요? 없애뿌는 거 뭐예요? 이걸 가지고 우리는 제거소화라 그러죠. 이렇게 제거소화입니다. 답은 일 번이고요. 그래서 제거소화를 한 번 더 설명해요. 가연물을 제거하거나 액체의 농도 희석시키 연소를 저지하는 것을 말하는 대표적인 건 촛불을 불로 꺼버립니다. 산불도 꺼버립니다. 가스화재, 전기화재, 유전화재 이런 걸 없애는 걸 가지고 우리는 제거소화라고 한다. 우리 교재 오 다시 칠십삼 쪽에 있고 이천십육 년 삼월 육일 날 산업기사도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여러분 원서가 두 개 쓰면 기사도 산업기사도 다 모두 합격될 수가 있습니다. 공부는 한 개로 시험은 두 번 보면 자격증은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구십팔 번 보겠습니다. 구십팔 번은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물질안전보건자료 작성 비치 제외 대상이 아닌 것은, 다시 말하면 엠에스디에스거든요. 제외, 반드시 작성 비치 제외 대상이 아닌 것은 있는데, 첫째, 원자력법에 의한 방사성 물질도 제외 대상이에요. 농약관리법에 의한 것도 농약관리법에 적용받기 때문에 제외 대상이에요. 비료관리법에 의한 것도 비료관리법에 의하니까 제외 대상이에요. 관세법에 수입되는 공업용 유기용제는 제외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해놨어요. 이건 답인데요. 물질안전보건자료. 그래서 물질안전보건자료 우리 엠에스, 엠에스디에스라 그래. 이거는 실기 필답형에도 잘 나오는 문제죠. 특히 요것은 제외하는 거 원자력법이 더 산업안전보건보다 우선해요. 약사법, 화장품법, 마약류 관리, 농약관리, 사료관리, 비료관리, 식품위생, 총포도건, 폐기물, 의료기기, 일반 소비자 모든 것이 우선해요. 그래서 관세법의 내용은 제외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 다시 팔십구 합격 날개 합격 예측일 법에 명시되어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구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역시 법적인 내용이죠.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 화학설비나 부속설비로만 이루어져 있는 걸 그랬어요. 일 번이에요. 보니까 사이클론, 백필터, 전기집진기 등 분진처리 설비. 여기 어딨냐 보니까 여기 있잖아요. 사이클론, 백필터, 전기집진기, 분진처리. 요거는 뭐다? 바로 화학설비 중에서 부속설비로만 이루어진 겁니다. 이 부속설비라는 건 배관, 감, 화학물질 관련, 온도, 압력, 유량, 지식, 자동제어 관련 설비, 안전밸브부터 비상조치 관련 설비, 가스 누출 감지라는 경보 관련 설비, 세정기, 응축기, vent stack, flare stack 등 폐기가스 처리 설비, 요거는 사실 일 목부터 육 목까지 뭐 이런 것보다 그 다음에 정전기 제거 장치, 긴급 샤워설 이런 것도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은요, 실기 필답에도 나오는데 만만치 않아요. 하학설비, 부속설비의 종류 다섯 가지를 써라 이러면, 그러면 배관, 밸브, 관, 부속유 등 하학 이렇게 다 기억하기가 사실 어렵다. 이거는 뭐 물론 쉽게 기억하고 또 이것도요 어렵게 기억할 필요 없어요. 항상 답은 일 번이지 이게 사 번으로 가, 나올 리가 없어. 왜? 무슨 시기다? 우리는 은행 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시 우리 교재 오 다시 사십칠 쪽 합격날개 참고로서 법 내용을 옮겨 두었습니다. 백 번입니다. 백 번은요. 증류탑에서 포종탑에서 설치되어 있는 포종의 주 역할은 건데 실제 증류라는 자체가 뭐냐면 증기와 액체를 접촉을 용이하게 해주고 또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데 포종이 주로 하는 역할이 바로 증기와 액체의 접촉 자체를 어떻게 한다? 용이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증류탑에서 포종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이것은 어디 있느냐? 바로 포종탑의 역할은요, 여기 있죠. 증기와 액체의 접촉을 용이하게 하고 우리 교재 오 다시 사십칠 쪽 삼 포종탑이 있을 뿐더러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날 기사뿐 아니고 산업기사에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우리 이렇게 했어요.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날 다섯 번째 과목 반드시 모지해야 되는 확인해야 될 과목 화학 설비 위험방지 기술을 여러분과 제가 만점의 합격을 위해 함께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과목 보이죠? 건설안전기술에 가서도 종합장으로 여러분과 안전한 합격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